예, 반갑습니다. 오늘 10월 8일 우리 화요일 아침 우리 매일 성경 아침 묵상으로 우리 열왕기하 20장 1절에서 11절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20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가 좀 진행됩니다. 그동안 보았던 그런 왕들의 짧은 이야기들에 비해서 히스기야 이야기가 조금 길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할당된 지면의 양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 정도로 히스기야가 가지고 있었던 그의 신앙, 그의 열심, 하나님을 향한 진지함, 이런 것이 분명하게 볼만한, 우리가 또 나누고 또 그를 통해서 함께 우리가 배워야 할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을 저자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전하는 것 같습니다. 맡겨진 사명 받아서 히스기야는요, 이전 왕들보다 훨씬 더 거룩하게 이 나라를 감당하고 이 나라의 사명을 위해서 성전의 개혁들과 회복 운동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공격, 북이 이미 멸망하고 남쪽을 버텨내는 데 있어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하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나라의 어떤 모델이 될 정도로 건강하게 거룩하게 온전하게 잘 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제 본문 말씀에 열심히 살아왔던, 수고롭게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했던 그런 히스기야 왕, 그런 모습들이 비춰지거든요. 이 앞장에서는. 그랬던 히스기야가 오늘 굉장히 안타깝게 무너지는 모습, 원치 않은 그런 질병, 또 아픔을 겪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 많이 안타깝고 좀 아쉬움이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더 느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열심으로 살아온 한 사람, 그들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들을 그냥 멀리하시거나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그들을 인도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 지키심, 보호하심, 오늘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큐티하면서 특별히 열심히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많은 또 교회 지도자들과 리더들, 열심히 이끌어가고 있는 또한 많은 성도들의 평신도 리더십들, 일하며 또 교회를 세워가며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도 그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수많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분명히 보고 계시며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와 믿음을 가져보게 되는 그런 본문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1절에 먼저 오늘 본문의 상황을 보여주게 되죠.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유다의 당시의 선지자는 이사야인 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는 그 상황들을 말하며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여, 당신은 집을 정리하십시오. 당신이 죽고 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예언을 하게 됩니다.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죠. 이 왕이 열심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고 있는데 그 수고와 헌신에 비하여서 죽음이라고 하는 넘어서지 못하는 인간의 그 한계점. 여러분, 인간은 모두가 다 죽게 됩니다. 열심히 살아도 죽게 되고요. 열심히 안 살아도 죽게 되고요. 배경이 있어도 죽게 되고 배경이 없어도 죽게 되고, 모든 인간은 다 유한한 것을 향하여서 우리는 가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리의 삶의 왕이어도, 아무리 훌륭한 일을 해냈어도, 아무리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했어도 공평한 모든 인간의 결론과 결말이에요. 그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로 그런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적 구원을 누릴 필요가 있어요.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며 또 유한한 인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은 공평하게 겸손과 거룩과 구원의 열망을 가지고 한 걸음씩 걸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것만이 인생의 지혜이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과 방향이에요. 지금 잠깐 잘 돼도요, 결국 다 멈추게 될 거예요. 결국 다 죽게 될 거예요. 스톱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을 보고 우리가 일희일비할 필요도 없고요. 결국 우리는 죽음을 향해서 가게 된다. 그것을 향해서 항상 겸손하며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뻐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인생이에요. 히스기야도 그렇게 앗수르를 이겨내고 그 공격을 다 버텨내고 이 나라를 지켜갔지만요, 아주 좋은 왕이고 영광스러운 인기 있는 왕이었지만요, 결국 죽음으로 가게 됩니다. 이것이 슬픔일 수 있지만요, 이것이 슬픈 것이 아니고 그냥 인간의 길인 겁니다. 유한한 인생에 가는 길입니다. 그럼 이걸로 슬퍼하라는 것이 아니고 이 길의 방향을 가지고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우리의 노선을 우리가 아는 거죠. 이 노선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세팅하고 정돈하는 겁니다. 자랑할 필요 없습니다. 뽐낼 필요 없습니다. 결국 모두가 똑같은 길로 가게 될 겁니다. 사랑하고 겸손하고 함께 나누고 품고, 이것이 우리에게 정해진 가야 할 길이에요. 이것이 다 끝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앞으로 끝이 오게 될 거예요. 오늘 이 모습이 나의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2절 3절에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히스기야에게 닥친 그 죽음의 운명 가운데서 오늘 히스기야의 모습을 볼까요? 2절 3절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열심히 살았던 히스기야 아닙니까? 다른 왕들보다요 산당도 제거하고요, 다른 왕들은 못했어요. 히스기야는 했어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수고로웠을 거예요. 저항을 이겨냈을 거예요. 산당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해요. 우상을 섬기고 자기의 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는요, 이 산당이 아주 필요했던 곳이더란 말이에요. 근데 이 저항을 다 버리고 뜯어내고 고치는 개혁은 항상 힘든 거예요. 교육은 항상 힘든 거거든요. 왜요? 그 저항들, 그리고 이것을 수용해내기 위해서 해야 될 수많은 싸움과 부딪힘이 있는 거거든요. 히스기야가 했어요. 북쪽의 나라들의 공격까지도 다 버텨내고 이겨냈고 했어요. 그런데 오늘 죽음 가운데 오게 되었어요. 모든 것을 이루었는데, 열심으로 살았는데 그에게 다가온 결론은 죽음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해요. 통곡으로 기도하기 시작해요. 낯을 벽으로 향했어요. 아무것도 바라보지 않고. 물론 이 죽음이 순수하게 나이가 들어서 적당한 미래에 찾아왔던 노년의 죽음이었더라면 이렇게 슬프기까지 하진 않았을 거예요. 오늘 히스기야에게 찾아온 이 죽음은 병이었다는 거예요. 질병이 찾아온 거예요. 안타까워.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히스기야에게는 더 받아들일 수 없는 아쉬움과 아픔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어떻습니까? 낯을 벽으로 향해 버리지 않습니까? 오늘 이 모습 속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열심히 살아온 한 사람들의 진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살아왔고 아직도 남아있는 사명이 있는 그 누군가들의 진심과 중심의 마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되 전심으로 살아가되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가야 돼요. 그랬을 때에 우리의 삶에 닥쳐오는 수많은 시험과 환난 속에서 우리는 할 말이 있다는 거예요. 아쉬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거룩하지 않게 정직하지 않게 막 살고 있다가 다가온 어떠한 시련과 시험은 할 말이 없어요. 그러나 히스기야처럼 충성을 다하였던 우리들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말할 바가 있죠. 그 히스기야도요, 너무 억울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께 하는 이 메시지는 공격도 아니에요. 저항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향한 진심 어린 자신의 토로함이고 하나님과 관계하는 간절한 갈망이죠. 사랑의 메시지인 거죠. 이 모습에서도 자기의 죽음 앞에서도 그 진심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돌아봐 달라고, 하나님 나를 기억해 달라고. 오늘 우리에게 그 진심, 그 중심, 하나님을 향한 그 열망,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오늘 히스기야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께서 보시기에 내가 선하게 행한 것을 좀 보아주십시오라고 말할 거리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율법적인 걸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예배했으니까, 내가 이런 직분이었으니까, 내가 무엇을 했으니까라는 오늘날 기독교에서 말하는 잘못된 그런 율법주의를 말하는 거예요. 행위주의 신앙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충성과 열심을 살았던 그 중심의 행위, 마음의 행위를 우리가 말할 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걸 기억할 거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안타까움과 고통과 신음을 가지고 아버지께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억하죠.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진심으로 살았고 그걸 할 말을 하나님께 할 수 있을 때 하나님 분명히 말하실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기억해내실 거예요. 응답하실 거고요. 그래서 그 응답이 어떻게 나오냐면요, 오늘 참 짠한 어떠한 그런 사랑의 메시지예요. 왜요? 히스기야 아프고 그 자신의 가슴을 말하고 하나님도 히스기야에게 다가온 이 죽음의 순간과 상황을 가슴 아픈 애절함으로 응답하는 걸 보여줘요. 너무 아주 러브스토리예요. 보기에는 그냥 기적을 베푸셨다 하지만 아니요, 러브스토리예요. 히스기야의 그 하나님을 향한 진심 어린 그 토로함과 아픔의 메시지, 거기에 달려오시는 하나님의 이 사랑이 얼마나 뜨거운지요. 다시 보면 약간 몇 주 전까지 우리가 보았던 아가서의 메시지와 같은 뜨거운 사랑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응답 볼까요? 4절 메시지 먼저요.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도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이라. 이사야가 히스기야가 죽어가고 그래서 히스기야를 만나러 가는데 그에게 가기도 전에, 이미 히스기야를 만나기도 전에 히스기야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먼저 응답해 주신 거죠. 우리에게 정말 그 메시지를 주기 위하여서 간절히 열심히 살아가던 우리를 기억하셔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는, 먼저 응답해 주시는, 그렇게 우리를 위하시고 아끼시고 더 빠르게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 열정, 우리를 향한 사랑, 그걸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사야가 도착도 하기 전에 마치 탕자가 세상으로 나아가서 모든 것을 잃고 아버지에게 돌아올 때, 아버지께 걸어 나오고 있을 때, 뚜벅뚜벅 슬픔과 아픔을 가지고 있을 때 아버지가 이미 먼 거리에서도 이 아들이 오고 있는 것을 보면서 다 눈치채고 알아채면서 우리 아들이 오고 있는 것을 먼저 그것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과 같은, 열심히 살아온 우리들을 이미 먼저 바라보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응답되자마자 그 순서가 가장 빠르게 우리에게 응답되는 것을 이미 예비하고 준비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이사야를 통해서 응답을 주십니다. 6절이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다. 그래서 더 살 수 있도록, 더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보다 빠르시고요, 언제나 우리를 위해서 앞서 예비하시고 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7절에 이사야를 통해서 이제 치료를 합니다. 7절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이 7절의 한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 상처에 놓았다라는 표현을 통하여서 아마도 이 히스기야가 어떤 피부병이나 문둥병이었을 수도 있고요, 어떠한 질환에 의하여서 병에 걸렸을 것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당시의 민간요법으로 이렇게 무화과 반죽을 발라서 또 회복하게 하는 그런 요법들이 있었는데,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이사야가 바로 그 방법을 사용했다라는 거죠. 무화과 반죽을 상처에 바르도록, 일반적인 의료적인 방법이죠.
바로 이 의사의 그런 아주 민간적인 아주 일반적인 그런 방법, 병원의 손길, 여러분 이런 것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고치시되 히스기야 고칠 때 이사야의 아주 민간요법적인 당연시된 그 방법을 통해서 고치시기 시작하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고치실 때요, 세상의 방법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누구나 하는 그 방법이지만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의 손길을 통하여서, 간호사의 손길을 통하여서, 약사의 약을 통하여서, 병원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이 임할 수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손길을 통하여서도 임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그 무엇도 사용하시는 거죠. 8절에서 11절. 그래서 오늘 히스기야를 고치시는데요. 히스기야가 제가 날 수 있습니까? 정말 나를 살려주실 수 있습니까? 이건 의심이 아니죠. 나에게 징조를 주십시오. 그 불안한 마음에서 믿음은 있지만 정말 내가 고쳐졌다라는 것을 징표를 보여주십시오라고 소원합니다. 11절이죠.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이사야가 물어봅니다. 당신 정말 하나님의 이 뜻을 믿고 싶고 정말 징조를 보고 싶습니까? 그럼 해시계 해를 제가 이동시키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나 당신이 원하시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걸 통해서 믿으시겠습니까? 예. 그럼 해를 앞으로 가게 할까요? 뒤로 가게 할까요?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앞으로 가는 건 어차피 가는 거니까 누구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뒤로 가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11절 말씀처럼 해시계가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하나님은 정말 정확하시고요, 정말 틀림이 없으신 분이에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고치시되 1.1획도 변하지 않고 정확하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고 우리에게 확인과 확증을 주시는 분. 하나님은 특별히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를 고치시기도 하시지만 초자연으로 세상의 자연도 우주의 원리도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불안하고 어려워한다면 하나님은 해시계를 돌려서라도 우리의 불안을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확신과 믿음으로 말씀하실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여 주셔서 이 세상의 자연을 옮겨서라도, 자연을 돌려서라도 우리를 확인시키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평온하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그 장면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히스기야에게 주셨던 그 은혜가 우리의 삶에 이미 있습니다. 우리에게 앞으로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열심과 나라를 향한 사명 귀하게 감당할 때, 알 수 없는 질병과 문제가 왔을 때 고치시고 사랑으로 베푸셨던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의 자녀로서 열심히 살게 하시고 충성되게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에 풍성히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